자, 그러면 Gram negative bacilli 균주 중에 이 장내 세균과에 속하는 균주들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. 장내 세균과의 이름은 Enterobacteriaceae가 되겠고, 여기에 속하는 균주들은 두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겠는데, 장외 감염을 일으키는 균주들과 장내 감염을 일으키는 균주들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. 이 장외 감염을 일으키는 균주들은 원래는 장내에 존재하지만 이것들이 다른 경로를 통해 다른 부위로 가서 다른 곳에서 감염을 일으키는 균주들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대표적인 균주들을 이름을 쭉 나열을 해볼 텐데요. 가장 대표적인 게 Escherichia coli, 대장균이 되겠고 E. coli라고 하죠, 보통은. 그리고 다음 균주로는 Klebsiella pneumoniae가 되겠습니다. 이 Klebsiella의 Klebs라는 사람 이름을 딴 거고, 그리고 pneumoniae는 폐렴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Klebsiella pneumoniae는 폐렴의 아주 대표적인 원인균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또 Klebsiella oxytoca라는 균주도 아주 유명합니다. 이 oxy라는 뜻은 신맛, 산 이런 걸 뜻하고 toca는 만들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산을 만들어내는 균주라 해서 Klebsiella oxytoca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Proteus mirabilis라는 균주가 있는데, 이 Proteus는 그 바다의 신 하면 떠오르는 포세이돈이라는 신의 부하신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그 부하신의 특징이 다른 공격을 받았을 때 이것저것 형태를 변신을 해서 그 도망치는 게 특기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Proteus mirabilis라는 균주는 배지에서 자랄 때 특징이, 만약에 여기에서 균 집락이 생겼다면 그 주변으로 이런 물결 모양이 생기게 되는데, 점점 퍼져나가는 물결 모양이 생기게 되는데, 그 이유는 이 균주의 운동성이 있어서 점점 밖으로 이렇게 퍼져나가는 모습을 보이는 겁니다.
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물결 무늬를 역동적으로 만들어낸다 라고 해서 그 마치 자유롭게 모습을 변신시키는 그 Proteus 신과의 이미지가 겹쳐서 아마 이런 이름이 붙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mirabilis라는 뜻은 놀랍다라는 뜻인데 놀랍도록 그런 변동성이 있는 그런 특징을 지닌다고 해서 이름이 붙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예전에는 Enterobacter aerogenes라는 이름의 균주가 있었는데 현재는 Klebsiella aerogenes라고 불리는 균주가 있습니다. 역시 이거 aerogenes의 그 aero란 뜻은 공기, 그 예전에 에어로졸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? 그래서 공기를 뜻하는데 어떤 가스를 생성해내는 균주이기 때문에 Klebsiella aerogenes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. 그리고 Enterobacter cloacae 라는 이름이 있는데요. 이 Enterobacter라는 뜻의 그 entero는 장을 의미합니다. 그리고 이 cloacae라는 뜻은 배설구, 어떤 배출해내는 그런 곳을 얘기를 하는데 이런 그 장의 이미지와 겹치게 되죠. 그래서 이거는 그 장내에 있는 그런 균을 의미하는 뜻이 되겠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아두어야 될 게 Serratia marcescens라는 균이 있습니다. Serratia는 어떤 세라티라는 사람의 이름을 따서 만든 것이고, marcescens라는 뜻은 점점 희미해지다, 뭐 퇴색되다, 뭐 그런 뜻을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Serratia marcescens라는 균주는 원래 빨간색의 colony를 형성을 하는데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퇴색이 되고 희미해지는 색깔을 띠기 때문에 그 marcescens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장외 감염의 균에 대해서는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고, 장내 감염을 일으키는 균주들이 몇 가지가 또 있는데요. 이 장내 감염을 일으키는 균주들은 장내에 존재하지는 않지만 그 외부에서 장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었을 때 장내에서 감염을 일으키는 균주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많이 들어본 균주가 될 텐데요. 예를 들어 살모넬라 속이 있겠고, 그리고 Shigella 속도 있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도 했지만 대장균 중에 일부 Escherichia coli 중에 일부 혈청형들이 이런 장내 감염을 일으키는 균주가 되겠습니다. 그럼 이 장내 감염을 일으키는 균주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